한국산업인력공단과 국가직무능력표준원은 공공기관 합동채용설명회 하하호호 청년 토크를 유튜브를 통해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코로나19로 채용 정보를 얻기 힘들어진 청년 구직자들을 위해 공공기관별 세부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고용노동부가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 운영에 나선다고 밝혔습니다. 홈페이지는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되는 국민취업지원제도에 대한 정보를 국민에게 전달하기 위해 운영됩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저소득 구직자, 청년 구직자, 중장년층, 경력 단절 여성 등 취업 취약계층의 취업 지원 서비스와 생계 지원을 함께 제공하는 한국형 실업부조입니다. 경기도 일자리재단이 청년들에게 새로운 비전과 희망을 제시하는 2020 청춘 취업 토크 콘서트를 온라인으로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2020 청춘 취업 토크 콘서트는 코로나19로 인한 고용 충격으로 취업 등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청년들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자 경기도와 경기도 일자리재단이 마련한 온라인 비대면 행사입니다. 네이버와 LG화학 등 대기업들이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인턴십 프로그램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네이버는 오는 12월 1일까지 체험형 마케팅 인턴십 프로그램 참가자를 모집하고 LG화학은 전지사업본부, 석유화학사업본부, 첨단소재사업본부 등 대학생 인턴십 채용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산 여성인력개발센터 여성새로일하기센터가 경력단절 예방지원사업의 언택트 시대 여성 일자리 변화를 주제로 온라인 강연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강연은 권혁준 경제평론가의 2021년 언택트 시대 뜨는 여성 일자리와 온담 커뮤니케이션 민수경 대표이사의 언택트 시대 변화의 파도에 서핑하라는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이 충청지역 5개 공공기관과 공동으로 공공기관 투어링을 총 5회에 걸쳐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서원대, 충북대 등 충북지역 재학생 약 150명이 전공별 소그룹으로 나누어 5개 기관을 방문하는 방식으로 진행된 이번 프로그램은 참여 대학생이 지역 대학 선배와 공공기관 취업 경험, NCS 준비 방법 등 생생한 이야기를 듣는 취업 멘토링 기회를 가졌습니다.
인크루트가 직장인 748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코로나19 유행에 따라 직장인들이 재택근무를 실시한 일수는 평균적으로 49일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응답자의 55.1%는 재직 중인 회사가 거리두기 단계 및 정부의 권고에 따라 적극적으로 재택근무를 실시했다고 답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주최하고 코트라, 서울시, 금융감독원이 공동 주관하는 제15회 외국인 투자기업 채용박람회가 온라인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채용박람회에는 포브스 글로벌 2000대 기업 25개사를 포함해 105개사가 참가했고 코로나19 여파에 따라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사람인이 구직자 2,187명을 대상으로 하반기 체감 구직난을 조사한 결과 구직난이 심화됐다는 응답이 85.9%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지난해보다 18.8%포인트 증가한 수치이며 2016년 이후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통계청이 비임금 근로 및 비경제활동 인구 부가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15세 이상 비경제활동 인구 중 일을 하지 않고 쉬었다는 인구는 지난해 8월보다 28만 9천 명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이들 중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서 쉬었다는 인구가 12만 7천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잡코리아와 알바몬이 올해 학업을 마친 졸업생 1,331명을 대상으로 올해 구직활동 현황에 대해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34%는 올해 구직활동을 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4년제 대학 졸업생 27.3%, 전문대 졸업생 29.3%, 고등학교 졸업생 41.6%가 올해 구직활동을 실시하지 않았다고 답했습니다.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언택트 시대의 스타트업 성장 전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58회 대전 창업포럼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포럼은 대전 지역의 창업 생태계 활성화를 위해 마련됐으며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 유튜브를 통해 온라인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울여대가 서울 노원구 서울여대 학생누리관에서 2020 창업 아이디어 공모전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티켓 교환 플랫폼 아이디어를 제안한 티켓타카 팀이 최우수상을 수상했으며 식물관리 어플리케이션을 제안한 플리피가 우수상을, 스마트 브레인 시스템을 제안한 뉴런팀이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서울 노원구가 공공시설 안에 청년 창업 incubating 공간을 조성하고 첫 사업으로 청년 카페를 만들어 위탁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구는 청년 창업 도전을 장려하고 자립 기반 형성을 돕기 위해 사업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임대 예정 시설은 총 2곳으로 내달 4일까지 신청 가능합니다.
인천시가 인천 지역 최대 스타트업 페스티벌인 아이컴업 2020 인천 창업 벤처 한마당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2017년 처음 개최돼 올해로 4회차를 맞이하는 이번 행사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전면 온라인 행사로 진행되며 인천 지역 기반 우수 스타트업과 제품을 알리고 활발한 창업 생태계의 조성을 위해 기획됐습니다. 대구대학교는 NCS 기반 면접 유형별 전략 프로그램 및 실전 면접 대비 특강을 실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총 10회에 걸쳐 온라인 실시간 교육으로 진행된 특강은 학생 153명이 참여했으며 NCS 기반 면접 전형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유형별 면접 대비 방법 교육이 진행됐습니다. 교육부와 한국교육개발원이 전국 576개 직업계고 졸업자 89,998명의 취업률을 조사한 결과 30% 미만으로 떨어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교육부는 올해 코로나19의 여파로 취업자 비중이 떨어졌다고 전했습니다. 동서울대학교는 졸업 예정자 700여 명을 대상으로 취업 두드림 밀착 컨설팅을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문 컨설턴트와 학생이 1대1로 구직기술 향상, 채용 정보 탐색, 직장 적응 및 경력 개발 등 체계적인 취업 컨설팅을 지원합니다. 한남대학교 대학 일자리센터가 경찰 공무원 모의 면접 프로그램을 운영했다고 밝혔습니다. 한남대에 따르면 지난 6일부터 4주에 걸쳐 진행되는 프로그램으로 지역 청년 고용지원 서비스 일환으로 대전 지역 관내 청년 31명이 참여했습니다. 실전 경찰 면접 대비를 위해 1대1 개별 상담과 컨설팅, 개별 면접, 집단 면접 등이 실시됐습니다. 포스코건설은 지난 9월부터 방글라데시 마타바리 지역 청년들을 대상으로 건설기능 인력 양성교육을 실시해 1, 2차수 86명을 배출했고 현재 3차수 54명을 교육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건설은 1차수 44명의 교육생 중 21명을 채용했으며 3차수까지 130여 명의 수료생 중 총 60명을 채용할 방침이라고 전했습니다.